오늘 일단 게임하기 전에 라이즈 대검 플레이가 나왔죠? 그거부터 보고 게임을 합시다. 갑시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an early look at game. 이거 720p야 얘네? 공식 영상이 720p로밖에 안 올렸어? 왜 이렇게 화질 안, 안 좋은 걸 올렸지? 아니 스위치어도 천... 1080 돼요. 뭐야? 일단 봅시다. 장비 아케노시름과 아케노 장비 같죠 배합이. 색깔 배 n o 오! 피드 대박이다. The peculiar bird wyvern, Agneson. Upon finding out, the quickly engage in battle and take the role of flashes to flashes to run the Hanamis. The Hanamis is a gun gun type, capable of delivering meaty chops to suspected one suspected. Greatsword warriors oh. have to plan their attacks very carefully in order to take advantage of the weapon's devastating charged slashes. 아 케노시는 뭔가 모션이 신기하네요. 딱 같네. 저게. 불도 오불 k 떼굴떼굴 구르네요, 브레스가. 브레스 동그래 가지고 떼굴떼굴 구르는데 신기하네. 약간 중국 무술 보면 학다리 권법 막 그런거 쓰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공격을 하네요 중국 무술같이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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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지 메가 포션 왜 이렇게 많이 채워줘요? 와 뭐야, 에너지 왜 이렇게 많이 채워줘? 거의 비약급인데요 엄청 많이 채워주네? 되게 많이 차네, 진짜 신기하네? 태클 있네! 태클 있네요! Now can withstand fierce blows and access various combo routes, such as a shortcut to the iconic true charge slash. Using the wire bug, a hunter takes to the skies and harnesses gravity to deliver a powerful multi. 클로치 공격이 약간 콤보 콤보 공격이 되네. 클러그 클로치랜다. 밧줄벌레 공격으로. 오. 밧줄벌레 타니까 납도도 되는데요. 자동으로. 회피도 되면서 납도도 되네. 생존성 대박인데 제압 누워 있을 때도 밧줄벌레가 되더라고요. 누워 있을 때 제압 당했을 때는 보통 밧줄벌레 써서 나오는 모션 많이 보여주요 밧줄벌레 저 공격이 단차치가 쌓이는지가 좀 궁금하네요. 이거 이게 단차 공격이긴 하잖아요. 속도감 대박이긴 하네. 프레임도 너무 괜찮고... 괜찮은데요. 그래픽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닌텐도 치고는 와... 대박이네요. 하나씩 볼까요? 전투씬만 좀 볼까요? 오... 갸루크 마비무기인가 봐요. 갸루크 무기! 오, 갸루크 공격 되게 화려해요 왜 이렇게 화려해? 갸루크 공격 근데 밧줄벌레 쿨타임 은근히 좀 살짝살짝 살짝 신경 쓰기도 하겠네요 너무 막 쓰면은 그렇게 빨리빨리 차는 느낌도 아니라 이건 뭐지? 스테미너 쪽 거, 그 어떤 거 같긴 한데 와아 밧줄벌레 모션 좋다 근데 방금은 이제 제압인데 밧줄벌레 있었으면 빠져나왔겠죠? 약간 그런 식으로 밧줄벌레 없었으니까 맞는 거고 약간 이런 느낌이네 메가포션이 비약이에요 그냥 에너지를 꽉 채워주네요 아케노시름은 양쿡 같은 포지션일 것 같아요 양쿡보다 약한 오히려 쿠르르야크 같은 포지션 제, 제 패턴만 보면 은 진짜 느리고 뭐가 없네요 제약 공격이 좀 많은 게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와 참모아 태클 있는 게 너무 좋다 <laughs> 오, s i n g the wire b u hunter takes to the skies and harnesses gravity to deliver Oh, 밧줄벌레 연계 공격. 또간 빠르고. 그러면서 바로 강모아로 연계도 되고. 제압을 와, 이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격하고 제압 맞았는데 발도 상태에서 넉백 됐는데 밧줄벌레로 나오면서 납독까지 이게 진짜 좋다 하위부터해도 근데 뭔가 밧줄벌레 모션 화려하긴하거든요이거 되게 실속 없이장무빙이될것같은 느낌? 이거 너무 낭비할 것, 것 같은 느낌? 밧줄벌레 뽕에 취해가지고 낭비할 것 같아요 것 쓸데없는 무빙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방금 이거? 이런 거 많이 하다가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좋다 밧줄벌레 <laughs> 타고도 위치가 안 맞아도 한 바퀴 구를 수 있네요 그래서 거리를 맞출 수 하하하 있네요 하하하 각 잡기가 더 편해졌네요 한번더 기회를 주는 느낌? 오오 쎄쎄 아니, 대검 같은 이제, 납도 누린 무기들, 이제는, 그거, 나, 밧줄벌레 때문에 되게 효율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아, 밧줄벌레가 푸에까지는안 되나 보는데요? 포유에 맞춰서 밧줄벌레 쓰지만, 안 되죠? 프레임 에펙까지 있으면 너무 사기긴할것 같아요. 갸루쿠 두 마리 때리는 거 너무 귀엽네. 근데 생각보다 딜, 딜이 나오네요. 얘, 대검이, 그거 뭐야, 약점 안 치는 것도 비슷하게 나오는데, 제네가 저렇게 지속 딜 계속 박아주니까 생각보다 갸루코들도 딜이 나오는데요. 아이루는 딜 하는 거야, 많은 거야라는 느낌이 있는데, 갸루코는 확실하네. 오케이, 이렇게 라이즈 봤고요